떨려, 떨려, 떨렸다. 점트림? 잡아.
잡았어, 잡았어.
하나 더 있어?
어.
오케이.
얘 친구, 얘 친구.
일단 몸짜짜리야. 버려, 버려, 하나.
템 다 먹었어?
일단 다 먹어. 다 먹어.
야, 다른 팀 또 있다.
나 뭐 맞은 거야?
앞에? 저기.
아,
어디냐? 세 시 반이야, 세 시 반이야. 뒤에 한 팀 있을 텐데.
무빙을 이거 시프트라 무빙이 안 돼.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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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?
여섯 시 반이야, 저기. 감시의 비약 먹으니까 다 보이네, 그냥.
삼십이야, 또.
야, 방어, 봐라, 이거.
깔끔하게 한 팀 먹어야 하는데, 아. 뭐야, 바로 앞에. 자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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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희 건물 많은 곳 가. 일단 혼철.
뭐야.
옷 좀 잡자.
뭐야, 씨발. 벌써 왜 이렇게 빨리 끝나?
내 앞에 학경 상거리 상거리 파밍하고 있다 한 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뺀다. 올라왔네. 일로 올라갈래?
근데 위에서 존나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.
그니까 여기 한 팀 먹어야긴 해 우리.
열네 팀 남았다.
일, 야, 오른쪽 한 입?
오른쪽.
오른쪽 한 입? 우리 강해져야긴 해 학경아.
싸우고 있다, 싸우고 있다. 야, 하나 죽었어.
한 대 하나.
바로 템 먹어, 씨. 니네 싸워라, 난 템 먹는다.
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.
<laughs>
한 명 온다. 야 노란색이다 이씨.
빡쳐서 왔다, 빡쳐서 왔다, 빡쳐서 왔다.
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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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러, 빤스러.
넘어섰어, 넘어섰어.
와, 뭐야?
야, 이 새끼 나 쫓아오네.
어, 뭐야.
나 빼고 있다, 한번.
한번 빼, 한번 빼, 한번 빼. 이- 저 새끼 좀 세.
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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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저 노란색 님이야, 노란색 님.
우리도 노란색인데? 너 노란색이야, 이름. 비빌만한데, 이러면?
진짜 아까, 아까 뺏어 먹어서 그래.
그니까.
싸운다, 싸운다.
친구의 복서라고.